안녕하세요. 지금부터 헬퍼 이 점 오 매뉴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헬퍼 최초 실행한 화면입니다. 이쪽에서는 홈, 작업, 관리 세 개의 영역으로 구분이 되며, 이쪽에 보시면은 사용자 정보랑 로그아웃 공지사항을 보실 수 있으며, 화면 하단에는 사용기간, 사용기간이 나타납니다. 이 기간이 모두 소진이 될 경우에는 무료 버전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동으로. 메인 화면에서는 사용자 정보에 들어가서 사용하시는 분의 개인 정보를 등록하실 수가 있고, 마켓 정보를 통해서 스마트 스토어 십일 번가, 십일 번가 해외, 옥션, 지마켓, 인터파크, 쿠팡 등을 등록하실 수가 있습니다. 등록을 하고 나면은 마켓 비밀번호가 다릅니다 라고 뜨는데 이 부분은 무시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작업관리로 넘어가시면은 상품 수집과 통합 설정 부분이 있습니다. 우선 최초 시작하시는 분들은 통합 설정에 들어가서 설정 마켓, 알리익스프레스와 타오바오 두 곳을 설정을 하시면 되는데요. 상단 이미지와 하단 이미지 설정, 그리고 설정 환율 설정, 그리고 가격식과 배송비 등을 설정한 다음에 적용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최초 일 회 설정만 하면은 지속 사용이 가능하며, 상단 이미지와 하단 이미지는 변경 시에 그동안 헬퍼로 올렸던 모든 제품에 동일하게 적용돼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수집 유알엘에는 타오바오에 있는 제품 주소를 그대로 긁어다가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품 수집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최초 일 회 로그인이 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로그인 하라는 경고창이 뜨고 타오바오 창이 켜지면서 로그인하고 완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상품이 수집이 되면은 우선 카테고리부터 정해주시면 됩니다. 카테고리는 카테고리 옆에 버튼을 눌러주시고 난 다음에 이쪽에서 검색을 통해서 자신이 원하시는 카테고리를 선택하시면 되고, 여기에 추가로 쿠팡까지 하시는 분들은 카테고리를 선택을 한 뒤에 매칭 버튼을 눌러서 마켓별로 카테고리가 뜨는 걸 확인하고, 쿠팡에 비어있는 곳에 가셔서 카테고리 검색을 통해서 여기다가 추가로 카테고리를 매칭을 해주시면 됩니다. 외에도 지마켓, 인터파크, 십일 번가, 스마트 스토어 등등의 카테고리가 맞지 않을 경우 카테고리 매칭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카테고리 매칭이 끝났으면 이제 제품명을 정하면 되는데요. 최초의 헬퍼 이 점 오에서는 변경돼야 되는 부분이 붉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상품명, 가격, 그리고 스펙과 상세 페이지 설정 등이 있는데, 우선 가장 첫 번째 해주셔야 될 부분은 상품명입니다. 번역 버튼을 누르시면은 기존에 있던 중국어로 된 상품에 대한 번역이 나옵니다. 아래 보시면은 그대로 나오는데, 여기에 있는 이곳에 번역되어 있는 제목들을 참고를 해서 위에 제목을 정해주시기 바랍니다. 상품명을 정할 때는 오십 바이트가 넘으면은 에러가 발생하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적용해야 되는 부분은 일반 가격 또는 프로모션 가격입니다. 일반 가격하고 프로모션 가격은 타오바오에 있는 제품의 가격이 행사가 들어갔을 때와 들어가지 않았을 경우에 선택이 되는 가격으로, 현재는 일반 가격만 진행이 되고 알리바바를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프로모션 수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앞서 미리 설정한 가격식을 기준으로 해서 제품 계산을 하면 자동으로 업로드용 가격이 나오는데 이 부분도 조금 더 마진을 챙겨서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배송비는 최초 정해져 있는 기본 세팅으로 오며 이 제품이 좀 비싸거나 무겁다 싶을 경우에는 배송료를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메인 이미지, 두 번째 이미지, 세 번째 이미지입니다. 이 부분은 변경 삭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미지를 선택을 해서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상단 이미지와 하단 이미지를 보실 수가 있는데 이거는 처음에 정해놓은 이미지를 그대로 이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해당 제품만의 특별한 상단 이미지나 하단 이미지를 넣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넣으시면 됩니다. 단 이렇게 해서 넣었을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변경할 때 포함이 안 된다는 점, 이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다 끝나면 바로 옵션 만들기로 들어갑니다. 옵션 만들기 기능은 이 점 영보다 좀 더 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전체 번역하고 난 뒤에 그리고 전체 가격 계산을 하면 되는데요. 여기서 보면은 원본 가격은 오백육십이고 업로드 가격에 보이는 원본 가격이 육백오십인 경우에는 일단 기본 가격에서 플러스 된 가격이 올라가게 됩니다. 제가 업로드 가격을 십육만 구천 원으로 해야 되는데 만 육천구백 원으로 해버려 가지고 원본 가격이 육백오십이 원짜리는 만 육천구백 원에서 무려 십사만 삼천 원이 올라간 가격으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취소를 누르고 다시 가격을 지정해 주면 됩니다. 십육만 구천 원으로 바꾸고 난 뒤에 옵션 만들기를 한다고 한 뒤 전체 가격 계산을 눌러버리면 처음에 보이셨던 원본 가격 육백오십이 원짜리가 옵션 기본 가격, 기본 옵션으로 보이는 것들은 가격이 영으로 설정이 되고요. 전체 번역을 할 경우에는 이름명까지 자동으로 번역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아니면 여기서는 오백육십이 원짜리는 십육만 구천 원인데 육백오십이 원짜리가 십육만 구천 원으로 잡혀있다, 나는 이거를 십칠만 이천 원에 팔겠다라고 하시면은 여기다가 금액을 추가로 삼천 원을 더 붙여주시면, 붙여주시면 됩니다. 지금 옵션에서 보이는 가격은 원본 가격 플러스 해서, 플러스 해당 가격 해서 더 얹혀서 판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적용 버튼을 누르시면은 옵션 만들기 버튼 아래에 스펙 설정이라는 게 생성이 됩니다. 스펙 설정에 들어가시면은 제목, 상세 설명 등이 나오는데 전체 번역을 누르시고 난 다음에 여기서 자신이 원하는 문구나 원하지 않는 문구는 삭제나 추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더블 클릭을 하고 수정을 한 뒤에 적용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면 상세 페이지 만드는 곳이 나옵니다. 이곳에서는 글자 두께, 밑줄, 글자 방향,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 이미지를 이런 식으로 추가해서 추가 버튼을 통해서 추가를 시킨 다음에 상세 페이지에 넣으실 수 있습니다. 적용이 되면 모든 게 다 끝나고 붉은색 박스가 사라지게 되는데요. 이때 업로드 버튼을 누르시면은 자신이 등록이 되어 있는 마켓은 이런 식으로 문구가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고 있는데 등록이 되지 않는 곳은 오픈마켓이 연결되어 있지 않다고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업로드를 위한 준비는 다 끝난 상태고요. 업로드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빙빙 돌면서 쿠팡이 업로드가 됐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며, 여기서 에러가 났을 경우에는 어, 다시 상품 작업을 하고 싶으시면은 꼭 취소 버튼을 누르시기 바랍니다. 취소 버튼을 누르면은 그 상품 업로드를 위해서 세팅했던 부분으로 다시 갈 수가 있고 다시 업로드를 할 수 있지만, 완료 버튼을 누르면은 완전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이 점은 각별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다시 해야 되겠다 하면 취소 버튼 누르고 이쪽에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헬퍼 이 점 오 사용 설명서 안내해 드렸고요. 더 궁금하거나 자세한 사항을 확인하고 싶은 경우는 일 대일 채널 통해서 물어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구대초였습니다. 감사합니다.